네, 이제 직선 앞에서 우리 정리를 한번 해봤었는데 여기 한번 더 정리를 해보는 상황을 갖도록 할게요. 여기 조금 직선에 이제 변화를 줘봤는데 뭐 어려운 거 아니고 이런 것 같아요. 앞에도 우리는 정리했어요. 기울기라는 애가 뭐랑 같다? X축과 이루고 있는 각과 예각과 같더라. 탄젠트 육십. 탄젠트 육십은 몇이지? 그랬더니 루트 삼이었단 말이야. 그럼 잡는 거야. 뭐라고? Y는 루트 삼 엑스 플러스 a입니다. 라고 잡자고. 왜? 이 틀이 나와야 하니까. 직선에 나오려면 일 차식과 상수가 등장돼야 하니까 기울기는 이미 주어졌어. 그리고 상, 이 y절편이라고 표현된 상수는 모르니까 이렇게 잡자고. 자, 이제 식을 봤더니, 그림을 봤더니 절대 불필요한 자료 안 나온다고 그랬잖아. 여기 하나 있잖아. 뭐라고? 마이너스 사 콤마 영을 지납니다 라고 해서 지난다 라고 나왔잖아. 마이너스 사 콤마 영을 지난다니까 대입을 해주는 거예요. 영은 마이너스 사 루트 삼 플러스 a가 됐고요. 따라서 a는 사 루트 삼이 됐네요. 자, 그러면 찾아줍시다. 어디 있습니까? 여기 있나요? 루트 삼 플러스 사 루트 삼입니다 라고 찾아주면 뭐 그냥 이것도 수월하게 정리되는 그런 얘기겠네요. 어려운 얘기 아니라고 계속 선생님 강조해요. 어려운 얘기 아니라 있는 대로 찾아가면서, 다만 중이 때, 중일 때 놓쳐놨던 거 있으면 다시 갖고 오면서 정리해가면 돼요. 새로운 거는 탄젠트가 기울기다. 그 얘기입니다.